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파주시 토지 전원주택 부지 매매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파주시 탄현면 문지리 인근의 통일동산 헤이리마을 이 인접하고 있습니다. 자유로 낙하IC 또 인접하고 있고요. 조용한 마을입니다. 농사도 짓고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띄엄띄엄 몰려 있습니다. 주변에 창고도 좀 있고요. 전에 여기 구옥이 농가주택이 있었습니다. 농가주택이 있었는데 지금은 멸실을 하고 지금은 없습니다. 지목은 됩니다. 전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목이 대지라서 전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토지 면적은 145평입니다. 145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아주 전원적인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면적이 145평입니다. 지목이 대지라서 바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전기, 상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파주시 탄현면 문지리 소재하고 있는 전원주택 부지 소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땅쟁이 이창열이었습니다.